자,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에 관한 기본문제 풀이 및 유형정리 같이 해보도록 하죠. 다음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구하시오. 자, 1의 세제곱근은 결국 x세제곱은 이퀄 1을 만족시키는 실근인데 그래봤자 세제곱근 루트 1이죠? 이거 얼마야? 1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마이너스 1의 세제곱근은 x세제곱은 이퀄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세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1이 실근이겠고요. 이놈은 마이너스 1이죠 뭐. 그지? 오케이. 그 다음 81의 4제곱근은 x의 4제곱은 이퀄 81인데 얘는요 4제곱근 루트 81과 마이너스 4제곱근 루트 81입니다. 그지? 왜? 요게 짝수일 때는 요 놈과 부호만 다른 놈이 실근이 하나 더 나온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프 그려보세요. 4제곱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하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81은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실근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지? 이놈이 바로 4제곱근 루트 81, 이놈이 바로 마이너스 4제곱근 루트 81입니다. 근데 81은 결국은 뭐니까 요놈이 3의 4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요 4제곱근 루트 3의 4제곱이라 우리는 뭐야? 거듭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요놈은 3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놈은 3이고 요놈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예, 충분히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의 4제곱 그랬는데 얘는 다시 쓰면 어떻게 되냐면 x의 4제곱이, 그죠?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그냥 4분의 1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아, 얘의 실근은 4제곱근 루트 4분의 1과 마이너스 4제곱근 루트 4분의 1인데 이 4분의 1이라는 놈이 결국 4제곱근 루트의 2분의 1의 제곱과 똑같죠? 그쵸? 이거 왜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을 2분의 1의 제곱으로 바꾸는지 알죠? 우리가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쓰기 위해서는 요 놈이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나 2분의 1의 제곱은 어차피 같은 값을 나타내기 때문에 요 놈을 요렇게 바꿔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쓸 수가 있어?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요 놈도 2로 나누고 요 놈도 2로 나눠버리면 제곱근 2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놈은 당연히 마이너스 제곱근 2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죠? 그럼 뭐 또 바꿔준다 그러면 이놈은 거듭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각각의 요렇게 루트를 나눠서 쓸 수가 있고요. 이놈은 1이니까 루트 2분의 1이 됩니다. 자, 우리 유리화 배웠죠? 그러면 유리화 해주면 2분의 루트 2 되는 거니까 결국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다. 이렇게 우리가 답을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얘 볼까요? 다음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그랬네요. 지저분하니까 싹 지워버리고 갑시다. 8의 세제곱근은 2이다. 이거 맞을까요? 예. 8의 세제곱근이라는 건요, x의 세제곱이 8이 되는 모든 x를 다 가리킵니다. 따라서 8의 세제곱근이다 라고 한다면 어쨌든 값이 몇 개가 나와야 돼? 3개가 나와야 됩니다. 그게 실수든 허수든 관계없이. 그지? 근데 그 중에 딱 하나만 얘기하고 있잖아. 이 하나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건 잘못된 겁니다. 8의 세제곱근은 2라고 말하면 안 되고요. 8의 세제곱근은 이거 실제로 구해보면 이거 된다고 그랬죠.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니까 이퀄 0 이렇게 되면 봐. X는 2와 x는 짝수 공식 쓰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3i. 그래서 8의 세제곱근은 2 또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다. 이렇게 말해야 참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뭐가 틀렸는지 알겠지? 자, 그러면 재밌는 게 봐. 2는 8의 세제곱근이다. 이건 어떨까요? 8의 세제곱근이다. 이건 참이냐 거짓이냐? 자, 2라는 놈은 8의 세제곱근이라는 요거, 그죠? 요 놈의 진리집합이 요거 3개잖아. 그럼 2가 2 안에 포함되니까 얘는 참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2는 8의 세제곱근이다 라는 건 참이지만 8의 세제곱근은 2이다 라는 건 거짓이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됐죠? 그 다음 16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2이다 그랬는데 우리가 딱 알고 있죠. 16의 4제곱근 그러면 n은 짝수고 지금 a는 양수인 경우입니다. 따라서 16의 4제곱근은요. 4제곱근 루트 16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4제곱근 루트 16 두 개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이퀄 2라는 거 알고 있죠? 얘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따라서 2와 마이너스 2 둘 다를 얘기해 줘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만 얘기를 하고 있죠. 얘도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 어때요? 얘는 뭐냐 하면 n이 지금 세제곱이니까 홀수고요. a는 음수입니다. 근데 n이 홀수인 경우에는 a가 양의 값을 갖나 0을 갖나 음의 값을 갖나 관계없이 무조건 실수인 것은 하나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얘가 정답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 n이 홀수일 때 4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N이 홀수이면 a가 양, 0, 음에 관계없이 무조건 하나씩의 실근을 갖습니다. 잘못됐죠?
N이 짝수일 때 지금 a가 음수인 거 아니야. 그러면 n이 짝수이고 a가 음수이면 그래프 그려봤죠? 예, 그래프 그려보면 짝수일 때 x n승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고, 예, a가 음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둘의 교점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봐. 마이너스 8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어때요? 얘도 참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있는 대로 골라라 했기 때문에 3번과 5번이 참이다. 그래서 3번, 5번을 골라내셔야 됩니다. 됐죠? 오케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세제곱근 루트 5의 세제곱이 되고요. 얘는 거듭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5 그냥 나옵니다. 그 다음 얘는 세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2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나옵니다. 어? 이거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선생님? 분명히 우리가 거듭제곱근의 성질에서 요 안에 들어있는 요 놈이 양수일 때만 요게, 즉 n제곱근 루트 a의 n승에서는 이 a가 양수일 때만 a가 된다라고 배웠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치? 이게 왜 이렇게 배웠냐 하면요. 일반적으로 그냥 n을 얘기할 때는 n이 홀수일 수도 있지만 n이 짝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얘가요, n이 홀수일 때는 성립을 하고요. 그치? N이 짝수일 때 a가 음수면 성립을 안 합니다. 따라서 n이 홀수와 짝수에 관계없이 성립하기를 이게 룰처럼 만들려면, 공식처럼 만들려면 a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거듭제곱근의 성질에서는 요 놈을 우리가 써먹기 위해서는 반드시 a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왜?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몰랐으니까. 모르는 상태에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 알고 있잖아. 결국 얘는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8분의 1이라는 이 3차 방정식의 실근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거 우리가 해봤자 x 플러스 2분의 1, 그 다음에 여기는 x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x, 그 다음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4분의 1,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즉, 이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거라는 걸 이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이 3차 방정식의 실근으로부터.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할 게 있어요. 응? 그래서 결과적으로 정리를 해주면 n제곱근 루트 a의 n승이 equal a가 된다라는 것은 둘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야. N이 홀수일 때는, 그죠? 무조건 성립.
A 값에 관계없이 성립. 그지? 근데 n이 무슨 수일 때는? 짝수일 때는 a가 사실은 0보다 클 때만 성립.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a가 0보다 크거나 사실은 같아도 되죠. 이게 0이어도 n제곱근 루트의 0은 그냥 0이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이제 0보다 크다라고 말한 건데 엄밀히 말하면 0일 때도 얘는 성립을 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우리가 거듭제곱근의 성질에서는 a가 0보다 클 때만 요게 성립한다라고 배웠는데 그랬던 이유가 n이 홀수일 때는 a가 0보다 작아도 되지만 n이 짝수일 때는 a가 0보다 작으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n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얘가 항상 성립하게 하려면 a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따라서 혹시 만약에 n이 홀수인 경우에는요, a가 음수여도 그대로 a가 나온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이런 문제 풀 때 헷갈리지 않고 정답을 구해내실 수 있겠죠. 됐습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좋아. 자, 그 다음 얘는 뭡니까? 4제곱근의 루트 0.0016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치? 그럼 얘는 가만 보면 0.4의 몇 승이 돼? 아, 0.2의 몇 승이 되는 거야? 4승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4제곱근 루트 0.2의 4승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치? 따라서 이놈은 요놈이 양수니까 그대로 0.2 이렇게 나와버리면 됩니다. 됐지? 그 다음 얘는 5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1의 5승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자, 그런데 얘가 지금 홀수니까 이 경우에도 요 마이너스 1이 그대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금 전에 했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다음을 간단히 하세요. 그랬네. 요놈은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4제곱근의 루트, 요 마이너스 3의 제곱은 9니까 그냥 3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죠? 오케이. 그치? 그 다음에 이거 전체의 제곱이잖아. 근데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이 바깥에 있는 제곱은 안에 들어와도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3의 제곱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3의 4제곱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이건 뭐야? 3. 끝났죠. 왜? 짝수이고 여기가 양수니까 그대로 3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지? 오케이. 그 다음 얘는 합치면 되죠? 얘는 뭐가 되냐 하면 6제곱근에 뭐가 됩니까? 아, 그냥 그럴 필요도 없네요. 이거 보니까 얘는 세제곱근 루트 요 안쪽이 여기 2가 생략된 거잖아. 예, 제곱근 6의 제곱이면 그냥 6인 거죠. 곱하기 여기는 세제곱근 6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는 세제곱근 6의 세제곱이 되고 이놈은 3, 3 똑같으니까 6 이렇게 됩니다.
됐지? 그럼 얘는 하나로 합쳐줍니다. 세제곱근 루트에 5, 1은 5, 5, 2, 10, 5, 25 이렇게 되고요. 여러분 이거 7, 7인데 사실은 요게 7승의 루트 3의 7승에서 요 7승이 루트 안으로 들어와도 되죠? 그러면 요 놈은 5의 3승이니까 결국 얘는 5가 되고 얘는 얼마가 돼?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 15 이렇게 됩니다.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8의 루트 2의 제곱 되고요. 얘는 4의 루트 2의 세제곱 됩니다. 그래서 2로 다 나눠줘 버리면 이건 4제곱근 루트 2가 되는 거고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2의 세제곱이 아니야. 4제곱근 루트 2의 세제곱 이렇게 되면서 합칠 수가 있죠? 4제곱근 루트 하나로 합쳐버리면 2의 4제곱이 되고 4승 4승 똑같으니까 그냥 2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거듭 제곱근의 성질을 자유자재로 써먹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런 것들 계산하기가 수월해집니다. 알겠죠?